강의 너무 잘 들었습니다. 그 제가 좀 궁금하게 생각하는 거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냥 코멘트를 해주시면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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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이제 새로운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그, 그 어찌 보면 A라는 생각이 있고 이제 B라는 생각이 있을 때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뭐 다른 생각들을 해내는 그런 융합적인 생각을 해내는 거는 문화적인 백그라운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 양자의 배경에 대한 이런 생각들을 해내는 거는 서양의 전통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려웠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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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과학적인 방법론 입장에서도 그렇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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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 와 있는 이제 한국의 scientist의 입장에서 혹시 우리의 어드밴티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disadvantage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이제 미래를 봤을 때.
네. 음. 네, 네. 그 뭐 어려운 얘기기는 해서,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제가 오늘 톡에도 이제 자료들을 담다가 보면 이게 이제 외국 애들 뭐 속어 같은 건데 다 Great Dead White에 대한 얘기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위대한 백인인데 죽은 사람 책을 우리가 자꾸 보잖아요. 이 과학도 비슷합니다. 그 사람들이 했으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고. 근데 서양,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갖게 되는 것이 어떤 열등감 같은 게 있을, 문화적인 열등감 같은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보다 먼저 겪었던 게 일본이고, 오늘 일본 얘기는 싹 뺐는데, 그 일본은 저희보다 이제 그 먼저 이 서양 문물을 받아들였고, 일본 화학계에도 뿌리 깊은 열등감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일, 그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세계 최초에 대한 집착을 일본 사람들이 저는 하고 있었다고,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아마 우리가 후발주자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disadvantage는 우리가 쟤네를 따라잡아서 쟤네보다 잘해야 된다는 어떤 마음이 있는 거는 저는 disadvantage라고 생각해요. 사실은. 제가 변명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그냥 저는 꼭 그런 강박관념을 우리가 가지고, 사실 그 강박관념 때문에 생긴 많은 문제들이 모든 거를 쇼트컷화 하려고 하잖아요. 빨리 가려고. 빨리 따라잡은 다음에 이제 원기옥 모아서 한 방 팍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저는 이제 우리 우리 문화의 disadvantage라면 그런 게 있을 수 있고, 첫째는 우리의 서구 애들에 비한 장점이라면 우리가 열심히 일한다는 거죠.
사실은 이게 무슨 그 아이디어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 있습니다. 어떤, 어떤, 어떤 굉장히 지니어스가 그 intuition을 통해 가지고 어떤 기발한 생각을 냈기, 내서 이렇게 많은 문제가 해결됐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게 진짜 문헌들을 들여다보면 그걸 반대에 가깝습니다. 사실은 되게 그 벤진, 왜 그 케큘러가 벤진 구조 발견했을 때 꿈 잘 꿔서 됐다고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어느 날 낮잠 자다가 뱀이 꼬리를 물고 뱅글뱅글 돌더라 그래갖고 유레카 뭐 이랬다고, 그거 거짓말입니다. 그, 그, 그 케큘러가 굉장히 iso, 그러니까 bromination을 시켜봅니다. 벤진에. 그래서 만약에 벤진의 모양과 그, 그 valency에 따라서 isomer가 다르게 생길 거를 다 가정을 하고 아이, isomer들을 다 분리해서 세봅니다. 개수를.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Monobromination 시켰을 때, dibromination 시켰을 때, tribromination 시켰을 때 isomer의 종류가 서로 다릅니다. 육각형일 때와 이게 aromaticity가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와 이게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많은 경우에 천재적인 직관의 결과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사실은 엄청 고통스러운 경험들의 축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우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열등감을 느끼고 비하할 이유도 없는 것이고, 우리는 외려 그 관점에서는 우리, 우리가 물론 역사가 일천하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근데 뭐 이십일 세기가 돼서 이제 옛날 거는 희석되기 마련이고, 이제 우리는 굉장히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그 고통스러운 경험의 축적의 면에서는 저는 서양보다 우리가 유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그 전제 조건 중에 하나는 이제 이게 과학 관계된 분들이 하는 거니까 이제 고-, 겨-, 결국은 과학 저변의 문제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 대학마다 이제 되게 불우, 불운한 요즘의 조류 중에 하나는 이제, 이제 자연대의 물리과나 화학과들이 점점 규모가 축소되고 막 뭐 그렇기도 합니다. 현실적인 이유에서 보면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은 이제 저희가 좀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그런 어려운 문제를 뺀다면 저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장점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최원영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생각나는 거 하나가, 예전에 이제 한 십칠 세기 뭐 이쯤에 과학적인 문명의 수준 혹은 기술의 수준으로 판단할 때 세계 최강국은 중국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뭐 나침반도 중국, 종이도 중국, 화약도 중국, 그 개별 개별 기술의 수준으로 보면 중국이 세계 최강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산업혁명은 유럽에서 일어났느냐 하는 그, 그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는데 그 설명 중에 한 가지는 이렇습니다. 중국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중앙집권화된 사회였습니다. 그 큰 나라를 왕이, 황제가 통치하는 중앙집권화가 돼 있는 사회였고, 유럽은 제후국이었죠. 중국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오랑캐죠, 오랑캐.
단일한 대우도 없고 그냥 막 우후죽순으로 막. 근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최원영 교수님이 말씀하신 혁명적인 아이디어 하나를 냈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 지구는 평평하다 막 이랬어요. 중국에서 그럼 목이 달아납니다. 중앙집권 국가에서는 주류의 그 어떤 어떤 주류의 아이디어에서 벗어나면 죽을 수 있습니다. 근데 유럽에서는 뭐가 가능했냐 하면 옆 나라로 도망을 가면 됩니다. 사이가 안 좋은 옆 나라로 가면 얘가 뭔 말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나라에서 왔는데 얘는 살려줘야 돼. 왜냐면 나는 제일 싫어하니까. 그래서 본의 아니게 유럽에서는 다른 아이디어들이 존재할 수 있는 정치적인 환경이 있었다고, 이것도 서양 사람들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쨌든 사상적 다양성이 존재할 수, 그러니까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개진될 수는 있었다는 거죠. 뭐 우리 뭐 다 그랬던 것은 아닌 거는 같습니다. 왜냐하면 갈릴레오 같은 사람들도 침대 속에서 지구는 평평하다 막 이랬을 테니까, 그죠? 그, 그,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오늘날의 우리 사회의 관점으로 본다면, 제가 이제 저희 학생들한테도 가끔 수업하기 싫으면 얘들아 막 이러면서 이제 해주는 말 중에 하나가, 이제 한국 사회가 스스로를 비하하는 가장 저희가 볼 때 나쁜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린 창의성이 없다고 자꾸 되뇌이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교육이 문제다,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암기엔, 저는 개인적으로 암기엔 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좋은 학습 방법이에요. 그것만 하면 문제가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우리가 창의적이지 않은 게 아니라 우리의 어떤 문화가 창의적인 시도를 저해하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낙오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아주 어렸을 때부터 길러져 온 공부 못하면 대학 못 가고, 학점 나쁘면 취직 못하고, 삼성전자 못 가면 뭐 장가 못 가고, 뭐, 뭐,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우린 그 낙오에 대한 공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꺼리는 경향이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제가 저희 학생들한테, 유니스트의 학생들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은 되게 privileged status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을 스스로 파괴하지만 않는다면 여러분들의 지금 하는 시도들이 여러분들을 파, 그 여러분들의 선택에 나중에 장애가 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사회적인 일만 하지 않으시면. 그래서 그, 그 가급적 다양한 생각과 일을 해보라 고 그 하거든요. 그 전형적인 꼰대 마인드입니다. 전형적인 꼰대. 그러니까 그러다 그 그러한 일들이 축적되면서 우리 사회에도 다양한 생각들이 존, 존재하고 그 다양한 생각들이 서로 경쟁하면서 이제 더 나은 아이디어들이 선택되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나. 이 질문에 대한 답치고는 너무 길게 한 것 같지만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제 개인적인 생각.